시골 같다, 뭐 시골.
레슬 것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네. 아니지, 다른 사람이.
나 오늘 몇 달부터 나온 거야. 내가 지금 새벽에 일어나는 사람 아니야. 어제, 어제 밤에도 술 먹고 우리
아, 잠시 후에 어, 제십 회 재경 소총 월전대학교 등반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아, 담소 나누실 분 나누시고 지금 드시는 거 조금씩 이제 정리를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간이 늦어지니까 지난주에 너무 통제가 심해서 어, 저희가 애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아홉 시 삼십 분에 정확하게 저기서 행사를 하고 바로 사십 분에 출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 늦게 오신 분들 계란하고 물하고 백합하고 꼭 챙기시고 배낭에다가 넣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반찬도 충분히 해놨습니다. 막걸리 드실 만큼 산에 올라가서 어, 드실 만큼 자기 배낭에 넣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멀리 이탈하지 마시고 여기 잠깐 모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바-, 잠시 후에 바로 우리 회장님 인사말 바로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서 와.
어, 만수.
만수야.
까봉 하나 불러라.
야, 이제 회장님 걱정 없다. 이제 만수하고 안주는 안주는.
냉장고를
어? 야, 그거 줘, 그거 줘.
어, 회장님, 어, 혹시 오늘이 몇 회 저기 등산 등반대회인가요?
아, 오늘 재경 총동문 어, 등반대회가 십 회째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저 십 회째 이제 등반대회를 하실 건데, 어, 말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매년 연례 행사로 우리 동문들이 모여서 어, 야외 나들이 하는 날인데요. 오늘 또 많은 동문님들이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어, 기쁘게 생각을 하고, 다행히 날씨도 참 따뜻하고 단풍도 알맞게 들어서 산행하기에 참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재경 어, 순천 월전중 재경 등반대회 있습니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 이천십육 년도에 제가 재경 총동창 회장 할 때 이 야심차게 만들었는데 벌써 십 년이 됐습니다. 감회가 새롭고요. 이 등반을 계기로 이 행사를 통해서 모두가 건강하고 활기차고 행복한 일상을 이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제 등반대회가 있는데요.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리 재경 월전중 삼 대 모임이 송년회, 오월 체육대회, 그리고 가을 등반대회인데 우리 동문들의 건강을 위해서 특별히 육, 대 김영철 회장님이 만든 행사입니다. 항시 오셔서 우리 동문들의 건강을 지키고 우애를 다졌으면 좋겠습니다. 월전중 넘버원!
네, 감사합니다. 네. 누가 아니지?
어떤 마음으로 이게 등반대회 참석하셨는지 그리고 좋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반갑습니다. 그 우리 차기 총동문회를 이끌어갈 십일 회 그, 저 수석부회장 오동근입니다. 오늘 등반대회가 처음부터 어, 날씨도 좋고 가을을 맞이해서 차분하게 어, 안전에 유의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잘 진행되고 마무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기수인 우리 십일 회가 오늘 제일 많이 참석한 것 같습니다. 한 십여 명 정도 되니까요. 앞으로 내년, 내년을 이끌어갈 십일 회가 어, 내년에는 더욱더 부흥하고 활성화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동문님들께, 선후배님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자, 한 번만 더 찍을게요. 자, 우리 알록으로 할까요? 하나, 둘, 셋. 크게 하트 한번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십 회 등반대회를 진행하는데요. 간단하게 출정식 겸 우리 환영사 회장님 말씀 듣고 바로 등반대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렇게 반가운 선배님 후배님들 모시고 또 등반대회 하게 됨을 아, 무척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행히도 지난주에는 무척 추웠었는데 오늘은 따뜻하니 등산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산행 끝까지 올라가셔서 안전하게 어, 올라가셨다가 즐겁게 노시고 또 밑에서 뒤풀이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어, 적당히 약주하시고 밑에서 어, 또 즐거운 뒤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 송년회도 있으니까 올해는 또 회장 이취임식도 있고 하니까 또 마무리하는 걸로 해서 십이 회, 십이 회 송년회도 꼭 참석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저희가 산행, 산행 안내드리겠습니다. 산행은 한 좀 여유 있게 세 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세 시간 반 걸리는데 세 시간 반을 오롯이 산행하는 건 아니고 여기서 한 사십 분을 가시면 그 일 차 그 쉼터가 있습니다. 거기서 한 삼십 분 간단하게 뭐 차 드시든지 막걸리 드시든지 하고 한 삼십 분 정도만 쉬시고, 그 다음에도 한 시간 정도 가시면 이제 매봉 정상이 나와요. 매봉 정상에서 간단하게 인증샷 한 십 분 정도 하시고 출발하고, 그리고 한 사십 분 정도 더 가시면 이제 하산길이 나옵니다. 하산길에서 한 이십 분, 그리고 하산하신 후 이제 우리 삼거리 맛집 밑에 빌리지까지 가는데 한 십오 분, 그렇게 해서 여유 있게 한 세 시간 반 정도는 되니까 그 천천히 여유롭게 이제 그 동기들하고 천천히 산행 즐겁게 하시고, 특히 안전에 유의하시고, 이 산행을 안 하시다가 하면은 아무리 좀 쉬운 산이어도 힘들고 다칠 수 있으니까 산행을 주의하시고, 혹시 뭐 삐거나 뭐 끊기거나 그러면 그 정도의 기본적인 그 구급약품은 구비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저를 찾아주시고, 그리고 우리 산행 안내는 우리 달밭 산악회 우리 회장님 맡고 계신 일회 정종화 선배님께서 선두를 쓸 겁니다. 절대 선두를 앞서지 마시고, 후미는 제가 쓸 테니까 저보다 좀 처지면 안 되시고, 뭐 중간에 우리 영철 산악 총대장님께 계시니까 그게 뭐 피곤하거나 힘들거나 뭐, 뭐 가방이 무겁다거나 짐이 많아서 그러면은 <laughs> 저희한테 맡기셔도 하니까 그렇게 산행을 안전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경치가 좀 별로여서 가다 요 앞에서 사진 한번 더 찍었으면 한다 합니다. 그래서 바로, 바로 이제 정황이 쭉 가시면은 따라가시면서 간단하게 사진 한 컷만 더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절대 인원이 많으니까 절대 흩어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선두를 초월해도 안 되고 후미를 후미 쳐줘도 안 되고 하니까 잘 찾아서 가주시기 바랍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여기 앞에 포토존 있거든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따라가세요.
산행을, 산행을 못 하시는 분들은 그 마무리 좀 잘해주시고. 아, 예. 산행을 못 하시는 분들은 또 팀플로 가시는 분들은 그 마무리 좀 잘해주시고 바랍니다.
어디 어디 우리는 이제 아.
너무 멀리 가는데? 야, 신호야, 너무 멀리 일로 와. 신호야.
정종화 산악회장님 출두로.
저기 뒤에, 뒤에, 뒤에. 아, 이쪽으로 쓰라고?
오래간만이네.
회장님, 회장님 아는 척 해야지. 저 왔어요. 여기는 안 찍어줘요. 나오나요?
하나, 둘, 셋. 자, 화이팅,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멈추지 말고 영상으로 한 번만 찍을게요. 영상으로 찍고 있죠. 하나, 둘, 셋.
다 들어와요, 다 들어와. 우리 월전중학교 발전과 후배들의 건강을 위하여!
한 번 더. 다시 한 번만요.
한 번 더. 월전중학교 무궁한 발전과 후배들의 건강을 위하여!
와! 잘하세요.